마태복음 이십 장 팔 절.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십일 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저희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가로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만 일하였거늘 저희를 종일 수고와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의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오늘은 요절이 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지금 예배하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이 말씀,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즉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먼저 시작한 사람, 여기 신영이나 진석이나 나나 사모는 말할 것도 없고, 우리는 신앙생활을 어디서부터? 어머니 태중에서부터 한 사람들이니까, 아, 초등학교 때, 중고등학교 때, 대학생 혹은 청년 때, 중년에, 많은 분들은 노년에 신앙생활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 성도들에 비하면 아예 믿는 집안에 믿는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의 신앙생활은 언제 한 겁니까? 그런 분들보다 일 년, 오 년, 십 년, 오십 년, 칠십 년 먼저 시작한 사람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된 자로서 뭐 할 수 있다? 나중될 수 있다. 먼저 포도원 품꾼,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하기 시작한 품꾼의 모습은 딱 우리입니다. 먼저 남들보다 빨리, 남들보다 일찍 하나님의 교회는 포도원으로 지금 비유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에 나와서 교회에서 어, 하나님의 포도원인 교회에서 일하는 일꾼과 같다. 이렇게 이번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에 나와 있는 비유의 말씀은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온 사람들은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아주 큰 장점은 주인이 일찍 불렀다는 것과 주인이 그에게 약속을 해줍니다. 아침에 가장 먼저 나가서 주인이 포도원에서 일한 일꾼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 일꾼들에게 뭐라고 말하느냐? 이십 장 이 절에 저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냅니다. 그런데 그 다음 늦게 부르는 일꾼들에게는 이런 약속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냥 세 시간 간격으로 나가서 일꾼들을 찾아 자기 포도원에 들어가 일하게 하지, 어, 처음에 가장 먼저 부르는 이들과 같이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주어서 일하게 하는 그런 경우는 아닙니다. 먼저 부름받은 자들, 가장 일찍 주인에게 등용되어 포도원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그 장점은 또 은혜 중에 은혜는 아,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주인이 가장 먼저 이들을 찾고 불러서 포도원에서 일하기 시작한, 그러니까 벌써 일을 하기 시작했다는 그거 자체가 먼저 부름받은 자들에게는 어떤 염려가 없는 겁니까? 아, 내가 오늘은 일하지 못해서 수익이 없을까? 그런 불안과 두려움은 없는 겁니다. 예수님을 일찍 믿은 사람, 오랫동안 신앙생활에 어, 연조를 가진 사람, 뭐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이 없겠습니까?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겠습니다. 아, 나는 어, 예수님을 믿어 모든 내 죄는 사함 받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천국 가는 것에 대한 확신과 소망이 있다 하겠습니다. 장점입니다. 장점. 어딜 가서도 포도원 안에서 일하면서 아침 오전에 또 점심에 오후에 아, 아침부터 와서 부름받아 포도원에서 일하고 있으니까 주인 보기에 어 부끄러울 것도 없고 또 주인 앞에서 마땅히 쉬는 시간에 쉴 수 있고 음식 먹을 수, 주인이 제공하는 음식 먹을 때 음식 먹을 수 있고, 당연히 주인의 포도밭에서 일하고 그에 따른 대가와 그에 따른 어, 공급함을 정당하게 받아가지는 그런 모습의 사람이 가장 먼저 온 사람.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 장 십육 절에서 말하는 먼저 온 자, 먼저 된 자의 장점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나 나중된 자, 주인이 포도밭에 일은 많은데 사람은 없으니까 이제 오전 아홉 시에, 열두 시에, 오후 세 시에, 어? <clears throat> 오후 다섯 시에 나가도 사람들이 있어서 그들을 불러다가 포도밭에 일을 하게 하는 나중된 사람들은 그들도 장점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장점이 주인에게 있어서 또 포도원에서 일함에 있어서 그들의 자세와 태도는 어떤 면에 있어서 장점이 되겠습니까? 비록 아홉 시라든지 열한 시라든지 오후 한 시라든지 오후 세 시라든지 아니 오후 다섯 시에라도 여섯 시에 되면 이제 일을 마치는데 그때라도 주인에게 부름받았으니까 아예 주인에게 부름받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는 아, 포도원에서 일할 기회를 가졌다. 그렇지 못한 일꾼들에 비해서도 이들은 감사함이 있을 겁니다. 더 나아가서 주인에게 등용되지 않았다면 하루 종일 놀고 있었을 겁니다. 그날은 수익이 없이 뭐 하는 겁니까? 허탕, 허비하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는 이 면을 좀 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주인에게 등용되지 않아서 포도원에서 일하지 않으면 그 하루는 수익이 없다, 허비한다. 그래서 예수님의 비유는 우리가 어, 예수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하신 그 본문의 핵심 교훈과 원리를 벗어나서 비유 안에 있는 그 내용들을 인위적으로 또 아무거나 비유 안에 이런 내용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석하고 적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비유에 대한 해석과 적용을 너무 광범위하게 또 예수님께서 그 비유를 통해 말씀하시고자 하신 그 내용이 아닌 것을 막 찾아서 설교하거나 또 어, 그걸 이야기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참 조심스럽긴 하지만 하루 종일 놀고 섰느냐 하는 그 말씀, 왜 너희들은 이십 장 칠 절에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섰느냐? 가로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여기서 일꾼인데 할 일이 없어 불러주는 사람이 없어 놀고 서 있다. 좋을 것 같습니까? 안 좋을 것 같습니까? 어, 사람이 뭐 놀면 좋지요. 일하지 않고 땀 흘리지 않고 고생하지 않고 놀고 살면 얼마나 편하고 만만하고 좋습니까? 아닙니다. 일을 해야 할 사람에게 있어서는 일하지 아니하고 그래서 수입이 없이 사는 이것만큼 고통스럽고 힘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도된 우리가 논다, 즉 이 땅에 세상에 우리가 사는 삶은 개인교회나 가정교회나 우리 서안교회에 하나님의 포도밭에서 일을 하고 주, 주님과 복음 위에 쓰임받고 등용되고 그래서 그에 따른 우리 각자의 건설 구원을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가는 이것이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이유요 목적입니다. 그런데 하루 종일 놀고 섰다. 뭐 하는 겁니까? 자기의 시간을 낭비하는 겁니다. 자기의 삶을 허비하는 겁니다. 뭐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부응하여 하나님이 맡기신 그 구원 사역, 하나님 나라의 복음운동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을 영광되게 하고 하나님의 주인이 일꾼을 등용했을 때는 일꾼 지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일꾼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는 게 아닙니다. 어찌해야 됩니까? 자기를 등용해서 일을 맡긴 그 주인의 뜻에 맞게 일해야 됩니다. 주인이 기뻐하는 일을 해야 됩니다. 주인이 원하는 일을 해야 됩니다. 주인이 필요로 하는 일을 해야 됩니다. 그게 일꾼의 자세요. 일꾼이 마땅히 해야 할 의무요 책임입니다. 우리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 신앙생활, 믿음생활 하게 하셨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게 하시고 또 자기 개인교회, 우리 가정교회, 우리 서안교회를 비롯해서 하나님의 참된 이 땅 위의 모든 교회라는 포도밭에서 일하게 하심, 즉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되고 자기 자신에게 있는 포도밭에 살 일이 많지만 포도나무를 가꾸고 그러기 위해서는 잡초를 제거하고 또 어, 포도나무의 벌레를 잡아주는 것처럼 주인이 원하는 자기 구원 잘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크기에 힘써 충성하는 그게 주인에게 뭐 받는 일입니까? 그날 수고한 수고의 대가를 받는 길입니다. 하루 한 데나리온씩 약속해서 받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늘나라 영광의 상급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문제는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삶을 허비하는 사람, 하루 종일 놀고 섰느냐? 아, 주인의 뜻에, 주인의 부름에, 주인의 역사하심에 맞지 않게 자기의 시간을 낭비하고 자기의 삶을 허비하는 사람. 가만히 생각하면 저도 그러하고 우리 많은 하나님의 성도들이 이런 어, 오류에 빠져 있는 경우가 많다 하겠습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이 은혜의 때에 자기에게 주어진 의무와 책임을 합당하게 마땅히 바로 감당하지 아니하고 감당하지 못하고 주어진 시간과 주어진 삶을 허비하는 삶, 놀고 있는 삶, 결과를 주인이 원하는 일을 해내지 못하는 사람, 불쌍한 사람입니다. 안타까운 사람입니다. 수입이 없는 사람입니다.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가서는 아, 늦게라도 부름받아서 포도원에서 일을 하니 한 그 사람은 마지막에 자기 땀과 수고와 그에 대한 대가를 주인에게 받지만 진짜 안타까운 거는 끝까지 그날 말입니다. 그날 주인에게 부름받지 못해서 일하지 않아서 하루 종일 빈둥빈둥 여기저기 누가 뭐 할 일 없나 근데 아무도 찾아주지 아니하고 그러니 그날 하루는 말 그대로 허탕을 치는 삶. 우리가 이 아침에 새벽 예배할 때 그런 면을 좀 가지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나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맡기시고 어떻게 내가 주의 일에 잘 쓰임 받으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하, 주님의 일에 합당하게 잘 등용되어지고 주인 되신 우리 주님께 어, 해야 할 일과 의무를 잘 감당하는 무슨 종? 충성된 종, 충성된 일꾼으로 쓰임받음이 우리에게는 기쁨이요, 수익이요, 그것이 우리에게는 꼭 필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 이월 일일 토요일입니다. 주님, 내게 어떤 일을 맡기십니까? 내가 어떻게 주의 일에 쓰임받아야 합니까? 주님, 나를 어떻게 등용해 주십니까? 내가, 내가 주님의 포도밭인 내 개인교회, 우리 가정교회, 우리 사회, 서안교회, 또 우리 이웃에 있는 이들에게 주님이 맡겨주시는 일에 쓰임받음이 우리에게는 기쁨이요, 우리에게는 성공이요, 우리에게는 어, 감사할 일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반면에 여기 먼저 부름받은 사람의 이 단점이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단점이겠습니까? 어레이 마땅히 나는 포도밭에서 일하는 그동안의 그 마음의 자세나 태도나 생활에 일하는 모습이 어, 아침부터 와서 나는 하루 종일 수고하고 있다. 마음에 뭐가 없겠습니까? 기쁨이 없는 겁니다. 마음에 뭐가 없이 일하겠습니까? 감사가 없을 수 있습니다. 마음에 큰 소망과 은혜와 무엇보다 겸손함이 없을 수 있습니다. 단점입니다. 그러나 뒤에 부름받은 사람, 특히나 마지막에, 제일 마지막에 부름받은 이 포도원의 주인이 불러서 너도 우리 포도원에 와서 일해라. 그래서 마지막에 와서 한두 시간 일한 사람, 그 사람은 비록 늦게 시작했습니다. 포도밭에 와서 일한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 비하면. 그러나 그가 주인에게 일을 마치고 품삯을 받는데 어, 하루 종일 일한 사람과 같은 품삯을 받는다. 우리 하나님의 공의는 사람들의 계획과 사람들의 판단과 사람들의 계산과 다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게 공평하지 않습니까? 예, 그거는 사람들이 말하는 공평이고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평가, 하나님의 공의의 판단은 우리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충성의 크기, 기쁨의 크기, 감사의 크기.
주님 그거 보신다는 겁니다. 얼마나 너가 겸손한 삶을 겸손하게 쓰임 충성했느냐, 얼마나 감사로 충성했느냐, 얼마나 기쁨으로 주의 일에, 주님의 일에, 주님의 포도밭에서 쓰임 받았느냐. 아, 사람들은 볼 때, 아, 이 사람은 칠십 년을 신앙생활 하다가 교회에서 사역하다가 돌아가셨고, 아, 아니 이 사람은 마지막 일 년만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 하다 돌아가셨는데요. 우리 주님 앞에 섰을 때는 항상 모두가 그렇다는 게 아닙니다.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이나 여지가 있는 거. 어떤 면에 여지가 있다는 겁니까? 칠십 년 충성한 사람보다, 칠십 년 교회 다녀서 신앙생활 한 사람보다 예를 들어서 인생의 마지막 칠 년 신앙생활하고 주님 앞에 선 사람이 주님 앞에 설 때에 어, 칠십 년대 칠 년이면 뭐 비교가 안 되는 기간이지만 우리 주님은 똑같이 상 주실 수 있다는 겁니다. 왜 그 차이가 뭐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의 저울은 감사의 저울입니다. 기쁨의 저울입니다. 은혜의 저울입니다. 또 겸손함의 저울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우리를 평가하실 거라는 겁니다. 얼마나 네가 감사함으로 쓰임 받았느냐, 얼마나 네가 주님에게 기쁨으로 주의 일에 충성했느냐, 얼마나 너가 겸손함으로 주님 앞에 등용받아 주의 포도원된 교회에서 네가 신앙생활 했느냐. 아, 마지막 주님 앞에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주님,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그러나 이런 무익한 나를 등용해 주셔서 마지막까지 주의 일에 쓰임받게 하심을 뭐함으로? 겸손함으로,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또 그 주인의 은혜에 한없는 감격으로 잘 쓰임받고 충성하는 것이 우리가 주님 앞에 해야 할 마땅한 일꾼의 자세입니다. 그럴 때에 주인 되신 포도원 농부 되신 우리 주님께서 마지막에 마지막에 등용된 사람부터 불러서 그에 해당한 상급을, 그에 약속된 그에게 주인 뜻대로 주는 그 상급과 칭찬을 우리가 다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주님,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거꾸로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했다. 오늘 말씀대로 네가 더 감사함으로, 더 기쁨으로, 더 열심으로, 더 헌신하여 수고하고 또 포도밭에서 일한 그거에 대해서 주인이 인정하시고 상 주실 때가 반드시 있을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일에 쓰임 받을 때 그만함으로, 아 내가 뭐 교회 목사인데 또 교회 집사고 장로님인데 의뢰 뭐 자기 자세하고 또 자기 위치를 드러내고 그러지 말고 마지막에 포도원에 들어와서 쓰임받는 일꾼처럼 감사가 넘쳐서 기쁨이 넘쳐서 하, 주님 나를 써주시니 내가 오늘 내 인생이 허비하고 놀고 허탕치지 아니하고 이렇게 의미 있고 가치 있고 보람되고 그래서 하루에 수입이 나로서는 있을 만큼 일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기쁨으로 주의 일에 잘 쓰임받고 충성하는 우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고 자유하시겠습니다.